자, 이제 일반각과 호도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배워볼 거야겠나? 처음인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럼 봐봐. 일단 우리는 각을 새롭게 다시 정의해야 된다. 어떻게 정의를 할 거냐? 우리는 이 선을 무슨 선이라 부르냐면은 시초선이라고 부른다. 말이 좀 어렵지만 그냥 명칭이 그런 거야. 시초선은 이제 뭐냐면은 기준이 되는 선이라고 생각하면 편해. 니들 만약에 각이 움직이는데 각이 이렇게 막 반직선이 이렇게 막 움직이면 각이 변할 거 아니야. P는 뭐가 되냐면은 각 XOP는 동경 OP가 이게 뭐 반직선일 수도 있고 직선일 수도 있고 뭐 상관은 없어, 알겠지? 반직선 OP가 회전한 크기를 우리는 앞으로 회전한 크기를 갖다가 앞으로 우리는 얘를 각이라고 정의를 할 거다 이 말이지. 됐나? 그럼 만약에 니들이 알고 있는 각은 딱 몇 도부터 몇 도까지밖에 없지? 0도부터 360도까지밖에 없잖아. 그럼 370도 있으면 안 돼? 자, 이제 슬슬 확장을 하는 거야. 우리는 숫자를 점점 확장을 한다. 우리가 알고 있는 각은 0도부터 360도까지밖에 없는데 우리는 이걸 확장을 해가지고 그냥 전체로 확장하고 싶은 거야. 음수, 마이너스 음수, 마이너스 음수? 음수 끝자락부터 양수 끝자락까지 한번 얘를 정의하고 싶은 거야. 아, 그냥 선생님, 열받는데 370도 쓰면 안 돼요? 아, 쓰고 싶잖아. 그치? 그럼 이제 어떻게 쓰면 되냐면 얘는 각 XOP라는 건 동경 OP가 회전한 크기라고 했으니까 얘가 한 바퀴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한 바퀴 돈 거야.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면 몇 도지? 그럼 370도라며. 10도만큼 더 간 거야. 이렇게 정의한다 이거지. 그러면은 우리가 각을 정의할 때 이렇게 동경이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조금 익숙하지. 그치? 그럼 얘를 뭐라 부르냐면 얘를 양의 방향이라 부른다. 그럼 내가 370도를 정의를 잘 했단 말이야. 370도를 정의를 잘 했는데 아니야, 정의하다 보니까 그럼 이런 식으로 나아가다 보면은 뭐 내가 740도, 막 800도, 막 900도 이런 것도 다 정의할 수 있을 거야. 그럼 몇 바퀴 돌리면 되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마이너스 200도가 있다라고 치면 이거 어떻게 정의해야 되지? 200도 좀 더러운가 숫자가? 뭐 아무튼 하자고 그냥. 됐나? 이건 어떻게 정의를 할까? 해서 나온 게 음의 방향이야. 그러니까 거꾸로 돈다 이거지. 이거의 반대 방향으로 도는 이 방향을 우리는 음의 방향이라고 부를 거야. 됐나? 응, 얘를 음의 방향이라 부른다. 그럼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 200도를 정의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 좀 더러운 게 여기다가 하자.
여기 있을 때 동경이 거꾸로 가면 돼. 그럼 마이너스 20도, 마이너스 30도, 마이너스 40도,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얘가 동경이 만약에 여기 있으면 몇 도냐? 이게 몇 도야? 180도 거꾸로 갔잖아. 마이너스 180도인 거지. 알겠나? 그럼 만약에 이렇게 있어. 동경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만약에 니들이 흔히 아는 60도야. 근데 60도라 적으면 될까 안 될까? 거꾸로 갔지. 몇 도라 적어야 돼? 마이너스 60도라고 적어야 된다라는 거지. 알겠어? 그럼 내가 마이너스 200도라고 친다라고 치면은 거꾸로 가가지고 좀 더 간 거니까 여기까지 가가지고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200도, 뭐 마이너스 200도라고 적으면 된다라는 거. 알겠나? 그럼 이런 식으로 우리는 각을 동경 OP가 회전한 크기로 정의를 해버리니까 뭐야? 이제 360도보다 더 큰 숫자도 정의를 할 수가 있고 이제 음수도 마음껏 정의할 수가 있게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나? 여기서 확장이 되는 내용이 일반각이야 이제. 자, 이제 일반각은 이제 말 그대로 각이 있는데 그 각이 실제로 니들이 눈에 보이는 각이 아닐 수도 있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시초선은 엔간하면 X축이라고 생각, X축 중에서 양의 방향이라 생각하면 편하고 알겠나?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럼 동경이 이렇게 있다라고 쳤을 때 얘가 알파도라고 하자고. 응? 알파도라고 하자. 그럼 자, 봐봐. 그럼 니들 각 XOP를 여기 P고 이게 X야. XOP를 알파도라고 하고 싶은데 내가 각을 새롭게 정의했지. 이거 알파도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알아? 왜? 지금 봐봐. 얘가 쌤 눈에 보이는 건 알파 각도인데요. 그지? 만약에 45도면 45도 보일 거 아니야. 내가 회전한 크기라 그랬지. 내가 무엇을 모르지? 내가 뭘 몰라 여기서 임마가? 임마가 이렇게 움직였나? 그치? 움직였을 거 아니야. 움직여가지고 알파가 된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뭘 몰라? 그렇지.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잖아. 얘가 한 바퀴 돌았으면 얼마야? 360도를 더해야 되고, 그치? 두 바퀴를 돌았다고 치면 360도 곱하기 2를 더해야 되고, 세 바퀴라고 치면은 360도 곱하기 3을 더해야 되는데 몇 바퀴인지 모르잖아. 심지어 뭐 할 수 있어? 거꾸로 갈 수도 있잖아. 마이너스 한 바퀴, 마이너스 두 바퀴, 마이너스 세 바퀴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각은 내가 몇 바퀴인지 모른다라고 해가지고 얘를 n이라고 두고 여기서 n은 정수가 되신다 이 얘기입니다. 알겠어? 납득되시지? 그럼 이렇게 앞으로 나타낸다 이 얘기야. 그럼 n은 정수가 되니까 당연히 뭐도 가능하냐면은 0도 되고, 0은 그냥 한 바퀴도 안 돈 거잖아. 그지? 한 바퀴도 안 돈 거고, 한 바퀴, 두 바퀴, 뭐 마이너스 한 바퀴도 가능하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앞으로 편의상 이제 알파는 뭐라고 정의할 거냐면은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고 360도보다 작다라고, 0도 작다라고 정의를 할 거야 앞으로. 그러니까 뭐 굳이, 자 봐봐. 굳이 어차피 내가 만약에 이게 음의 방향의 각이 있더라도 내가 이걸 360도 곱하기 n으로 처리를 쉽게 할 수 있는데 얘는 얘 정도는 그냥 양수로 표현을 쉽게 하자 이 얘기지. 이게 와닿지가 않을, 방금 내 말이 와닿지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럼 얘를 표현하면 이렇게 되거든? 만약에 예시를 좀 들어보자. 자, 이 친구의 이 친구의 일반각을 정의하래. 각 XOP의 일반각을 정의하라고 하면 니들은 아, 일단 60도 보이잖아. 그치? 근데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니까 뭐야? 360도 곱하기 n이라고. 됐나? 괜찮지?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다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XOP가 있다고 치면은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45도라고 치자. 됐나? 그럼 이걸 일반각으로 표현할 때 앞으로 얘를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다고. 360도 곱하기 n에 마이너스 45라고 하지 않고 굳이 우리는 마이너스 45도가 아니고 우리는 몇 도가 직관적이야? 우리가 니들이 알고 있는 각도는 0도부터 360도까지가 가장 직관적, 눈에 바로 보이는 각도잖아. 그치? 마이너스 45도 하면 좀 이상하거든. 얘를 이렇게 표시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음의 방향으로 각을 세면 마이너스 45도지. 그치? 양의 방향으로 세면 몇 도야? 이거 몇 도야? 315도거든. 그럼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도 괜찮아. 아, 지금 양의 방향으로 세면 플러스 315도죠 하면서 똑같이 360 곱하기 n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나 음수 싫어하면서 한 바퀴 뛰어서 줄래 하면서 더하기 360도 해가지고 두 개 돼가지고 315도로 생각해도 괜찮다라는 거. 뭐 뭔지 알겠나? 그러니까 표현은 무조건 얘는 양수 또는 0으로 표현한다, 알겠지? 양수 하면 좀 이상하다. 양수도라고 하자. 앞으로 일반각은 이렇게 얘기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 얘기할 게 이제 사분면의 각. 자, 사분면의 각은 무엇이냐? 말 그대로 동경이 위치하는 사분면이 어디냐라고 묻는 건데 뭐 어렵지 않아. 이거는 뭐 사분면 배운 사람은 다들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좌표 평면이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아까 얘기했지. 시초선은 앞으로, 시초선은 니들이 이제 그 내가 살면서 이제 시초선 가지고 장난질 하는 문제는 못 봤거든. 시초선은 앞으로 X축의 양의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셔라. 알겠나? 무조건 X축의 양의 방향. 그러니까 이 친구가 무조건 시초선이 된다 이 얘기지. 알겠지? 절대 이건 바뀌지가 않아. 동경만 바뀌는 거지 여기서. 됐나? 그럼 만약에 야 이거 설명하면 나 현타 온다. 야, 동경이 만약에 여기 있어. 몇 사분면의 각일까? <laughs> 1사분면의 각이겠지, 그치? <laughs> 뭐 이걸 모르겠다고? 아이, 설마. 여기 있으면 2사분면의 각일 거고, 여기 있으면 3사분면의 각, 여기 있으면은 4사분면의 각이겠지. 근데 그냥 이렇게 말고 속 넘어가지 말고 정확하게 이제 얘가 수학적으로 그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따져보자고. 그러면은 자 봐봐. 어떤 각이 있어가지고 더하기 알파 도라고 했을 때 얘는 단순히 바퀴, 그러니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바퀴 수를 의미하지. 그러니까 뭐 위치를 결정하지 않아. 알겠지? 위치를 결정하진 않는다. 그러니까 몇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똑같은 그걸 한 바퀴 뭐 이렇게 도는 거니까 얘가 위치를 조절한다 이거지. 그럼 니들이 앞으로 이 동경의 각을, 이 각을 만약에 세타라고 하자. 만약에 세타라고 하면은 만약에 이 친구가, 이 세타가 1사분면의 각이라고 치면은 세타는 어디랑 어디 사이에 있어야 되냐 이거지. 어디랑 어디 사이에 있어야 될까? 자, 봐봐. 여기는 만약에 동경이 여기 있다 생각해봐. 그냥 0도지. 여기 있으면 몇 도야? 90. 여기 있으면 180. 아, 야, 90 하는 게 왜 이렇게 고맙냐. 몇 도야 이게? 그치, 270이잖아. 여기 또 도면 360인데 뭐 360은 굳이 정의 하지 않아도 괜찮겠지. 0도랑 거의 똑같을 거니까. 그럼 1사분면의 각은 내가 어디랑 어디 사이에 되냐면은 0도랑 90도 사이에 되겠지. 그치? 이러면 틀린다. 세타가 몇 바퀴 돌았는지 알아 몰라? 모르지. 그치? 그럼 세타라는 각은 더하기 360 곱하기 n을 절대 까먹지 말 것. 절대 까먹지 말 것. 알겠나? 절대 까먹으면 안 돼. 사실 애들 틀리면 다 이것 때문에 틀려. 또 뒤에 가면 문제 또 있겠지만은 이것 때문에 다 틀린다. 그럼 세타가 똑같이 2사분면이라고 치면은 똑같이 360도 곱하기 도 곱하기 n에 더하기 90도부터 어씨 왜 이래. 이래 될 거고, 야, 3, 4, 4, 4면은 이게 180으로 바뀌고 270으로 바뀌고 얘가 270으로 바뀌고 얘가 360으로 바뀌는 그런 모양이겠지, 그지? 뭐야 이거? 왜, 잠깐만. 세타. 지금 요런 모양이겠지. 뭐 요래 받아들이면 별 무리가 없을 거야. 수업 빼지 마라. 니들 수업 한번 뺄 때마다 쌤들 수명이 하루씩 줄어. 하루만 주는 것 같지? 좀 많이 줄어, 알겠어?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호도법과 60분법에 대해서 한번 이걸 구분 지어 놓고 이걸 왔다 갔다 한번 해볼 거야, 알겠나? 그럼 니들은 뭐가 익숙하냐? 당연히 이게 익숙하지. 사실 60분법이라는 게 사실 우리 세상에 많이 퍼져 있거든. 각을 표시하기도 하고 시간을 표시하기도 하는데 난 각만 얘기하자고. 우리 좀 머리 아프니까, 그지? 60분법이라는 게 뭐냐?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중심을 기준으로 이 한 바퀴를 360등분 해가지고 여기 있는 각의 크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도입이 된 게 60분법이야. 일단 60등분 된 것 중에 하나를 우리는 앞으로 앞으로가 아니 여태까지 1도라고 불러왔던 거지. 됐나? 근데 얘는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얘는 각의 크기를 표현할 수 있는 거에 의의가 있는 방법이었어. 근데 좀 약간 한계가 있다 이거야. 각의 크기를 표현할 수 있는데 이게 한계가 있는 게 크게 두 가지야. 실수처럼 연산을 할 수가 없어. 실수는 연산을 할 수가 없고, 우리가 사실 이게 좀 니들은 이걸 배웠을랑, 중1 때 이게 아마 배웠을 거야. 중1 때 배웠을 건데 모든 실수는 수직선 위에 표현이 가능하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 0이고 여기 1이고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여기 2라고 뒀을 때 모든 실수를 여기 갖다가 여기 표현할 수 있었단 말이야. 뭐 하물며 뭐 니들 뭐 중학교 3학년 때 배웠겠지만 루트 2 같은 것도 이거 표현할 수 있거든. 그냥 길이 1인 거 정사각형 하나 그려가지고 얘 1이고 얘 1이고 얘 그린 다음에 얘 그냥 부채꼴로 엎어버려가지고 얘가 루트 2라고 하면은 무리수도 우리가 뭐 당연히 표시할 수 있었단 말이야. 그치? 근데 여기에 1도를 어떻게 표현하지? 뭔가 여기랑 여기 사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할 수가 없잖아. 그치? 실수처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없다 이거야. 각도는. 됐나? 그리고 60분법은 각의 크기는 표현할 수 있으나 길이는 표현할 수가 없고 실수처럼 또 뭐야? 연산을 할 수가 없어요. 몇 도야 이게? 얘는 <laughs> 뭐라 읽어야 돼? <laughs> 뭐 이거라고 했나? <laughs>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를 우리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60분법은 한계가 있다 이거지. 됐나? 그래서 이제 수학자들은 이걸 뭐 하고 싶었냐면은 각의 크기를 표현하면서 이거를 실수처럼 연산도 하고 싶고 실수처럼 수직선 위에 표현도 하고 싶다 이거야. 알겠어? 그래서 새롭게 도입이 된 게 이제 호도법이다 이거다. 그럼 자, 호도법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앞으로 수학자들이 이렇게 약속을 한 거야. 알겠지? 약속을 한 거고 정의를 한 건데 믿기 힘들겠지만 부채꼴이다. 뭔가 반지름이 좀 달라진 것 같지만 반지름을 R이고 얘도 R, 당연히 R이겠지, 그지? 반지름 둘 다 R이라고 했을 때 호의 길이 또한 R이라고 하면 얘를 그냥 1 해버리자. 얘를 앞으로 1 라디안이라고 정의를 하겠다 이거야. 알겠어? 여기 라디안은 표현은 나중에 생략하기도 하는데 일단은 반지름이 R일 때 호의 길이 또한 R이라고 치면은 이 각도를 앞으로 1 라디안이라고 정의를 하자. 이래 되는 거지. 그럼 우리가 볼게. 이렇게 새롭게 호도법을 정의를 했는데 새롭게 정의하면 뭐해? 우리가 좀 편하게 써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우리한테 편한 방법은 당연히 얘가 편하지 않겠어? 니들한테는, 그지? 니한테 얘가 편할 것 같은데 지금 나의 목적은 어디에 있냐? 이렇게 새롭게 정의를 했으나 쉽게 쓰자 이거야. 그럼 얘랑 얘랑 왔다 갔다를 잘해가지고 얘가 좀 익숙해지자 이거지. 나의 목적은, 알겠어? 근데 그럼 내가 뭐 어떤 걸 써먹을 거냐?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랑 뭐하지? 그치, 정비례하지. 정비례하는 걸 이용해가지고 우리는 뭐 할 거냐면은 이제 얘랑 얘랑 왔다 갔다 할 건데, 그럼 자, 만약에 여기다가 할까? 얘가 R이고 얘가 R이고 얘가 만약에 2R이야. 자, 앞으로 이게 지금 당장 라디안을만 쓰자. 근데 몇 라디안이지? 2라디안이잖아. 당연히 뭐야? 호의 길이 2배 되니까 당연히 얘도 2배 되는 거 아닌가? 그치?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니들이 큰 문제가 없는 게 있다. 얘를 기억해야 돼. 자, 이거 반원이지? 이거 반원이지? 그렇지, 반원인데 만약에 반지름이 R이라고 치면은 얘는 몇 R이야?
다마
뭐라고? 얘 말이야, 얘. 호의 길이가 얼마야?
파이 R.
원래 원이라고 치면 2파이 R이잖아, 그지? 절반이잖아. 어야, 나 왜 이래. <laughs> 파이 R이지, 그지? 나 어지러워서. 자, 그럼 얘는 몇 라디안이지?
파이.
파이 라디안이지. 그치? 아, 그럼 잠깐만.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각도 뭐랑 똑같냐, 얘는?
180도랑 똑같지, 그지? 됐나? 그래서 따라서 니들은 얘만 명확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나? 얘만 명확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얘는 반드시 암기가 되어 있어야 된다. 바로 물어봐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니들 다음 시간에 왔을 때 파이 라디안이 뭐야 하고 했을 때 바로 180도 나와야 돼, 알겠지? 구구단처럼. 아무튼 근데 내가 이 얘기를 하면 니들이 이해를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자, 내가 만약에 이렇게 정의하면 생긴 의의가 또 뭐냐면은 우리가 각의 크기를 뭐야? 실수처럼 길이로도 표현하고 싶고 수식으로 표현하고 싶다가 목적이었잖아, 그지? 그럼 얘가 이러는 순간 뭐가 되냐면은, 야, 얘는 길이지. 얘 뭐야? 길이잖아. R 나누기 R, R 해봐. 얼마 나와? 1 나오잖아. 그치? 얘 길이지? 2R이지, 그지? 얘도 길이잖아. 나누기 R 해봐. 뭐가 나오지? 어? 각이 나오네? 그치? 그럼 뭐야? 얘도 마찬가지. 만약에 파이 R이 있고 나누기 R이 있으면 뭐가 나와? 각이 나오고 파이지, 그지? 됐나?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뭐야? 호도법을 정의함으로 인해서 각을 뭐야? 각을 길이로 표현할 수 있게 된다 이거지. 표현이 가능해졌다 이 얘기 알겠어? 그래서 뭐 잠깐 앞에 뒤에 내용 약간 스포하면은, 뒤에 내용 스포하면 얘 길이 L이라고 하고 얘 길이 R이라고 하고 얘를 각을 세타 라디안이, 내가 돌 이제 앞으로 내가 도를 안 붙이잖아. 라디안이 알겠지? 내가 도를 안 붙이면 라디안이다. 도라디안은 없잖아. <laughs> 그럼 이제 세타는 뭐가 되냐면은 니들 봤다시피 뭐야? L에서 나누기 R한 거야. 그러니까 각을 뭐야? 길이들의 나눗셈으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이제. 이런 의의가 있다. 그러니까 의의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알아드리면 되고, 알아주시면 되고, 이제 이걸 바탕으로 이제 내가 니들이 뭐 해야 되냐면은, 당연히 니들 새로운 호도법을 배웠는데 내가 진짜 기가 안 차가지고 원의 넓이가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그 x 도잖아, 그지? 그거를 고등학교 2학년이 쓰고 있는 걸 보면 내가 기가 안 차가지고 진짜 안 돼, 알겠어? 그러지 말고 니들은 빨리 이 호도법이 뭐야? 60법으로 다시 바꾸고 이래가지고 니들이 이 방법이 좀 익숙해져야 돼. 알겠어? 시중 교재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거든. 1도는 몇 라디안이다. 얼마야? 1도는 몇 라디안? 그치, 여기서 그냥 뭐가 된 거지, 여기서? 나누기 양변에 180 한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는 180 분의 파이 라디안이라 돼 있고, 아니면 1 라디안은 얼마냐 이렇게 묻는 경우도 있거든. 나누기 얼마 된 거지?
아니지. 나누기 파이 된 거지, 그지? 오케이. 얘는 파이분의 180도가 되는데, 이제 이거를 외우고 쓰자는 조금 아쉬워. 알겠어? 좀 아쉬워. 좀 계산량이 많아지거든. 그러지 말고 쌤은 이렇게 생각할래. 어차피 니들이 지금 배우는 게 수1이잖아, 그지? 수1도 마찬가지. 니들 어차피 나와봤자 특수각밖에 안 나와. 특수각이거나 아니면은 특수각의 어떤 배수들. 그러니까 뭐 30도, 60도 특수각이잖아, 그지? 뭐 120도, 뭐 240도 이런 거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럼 난 니들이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외웠으면 좋겠어. 중요한 몇 가지를 좀 외워서 쓰는 게 괜찮다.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데 쌤은 그냥 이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근데 니들도 이게 익숙해져야 돼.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이게 외워지는데 이게 외우려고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자, 여기는 호도법이고 얘는 60분법이야. 자, 만약에 파이 라디안은 얼마였지? 100도였지. 이제 앞으로 라디안이라는 말은 생략을 할게. 그럼 봐봐. 얘를 쪼개봐. 야, 니들 자주 나오는 각도가 90도 자주 나오지 않겠어? 그치? 얘는 얼마일까? 2분의 파이. 특수각 중에 떠오르는 관계 더 있지 않나? 60도 할래. 크기 순서대로. 나누기 얼마 된 거지? 얘도 나누기 3이겠네. 3분의 파이. 앞으로 3분의 파이는 60도라고 받아들이기. 또 뭐도 있지? 45도. 그럼 몇 파이? 나누기 얼마? 그래. 4분의 파이. 30도. 6분의 파이겠지, 그지? 쌤 같은 경우는 얘를 그냥 얘는 그냥 암기라고 해야 되겠나? 공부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외워지던데, 만약에 이게 안 외워지고 이게 좀 버벅거린다고 치면 좀 외우고 문제를 풀어봐. 알겠지? 또 이렇게 숫자 보고 이렇게 외우지 말고, 알겠어? 그냥 니들이 계속 칸 채운다는 느낌으로 곱하기 3 해보고, 나누기 3 해보고, 나누기 4 해보고, 나누기 6 해보고 이런 식으로 외우라고. 그럼 자, 그럼 만약에 니들이 60분법, 아니 뭐야, 각도로 표시가 돼 있을 때 이거를 호도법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고, 호도법이 있을 때 이걸 60분법 바꿀 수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이걸 잘해야 돼. 이걸 잘해. <laughs> 이거는 너무 쉬워서 그렇게 안 중요해. 니들 다 할 수 있을 거거든. 근데 얘를 좀 잘해야 되는 게, 쌤이 이걸 잘 알고 있잖아. 니들이 만약에 120도 몇 파이냐? 내 쪽으로 오거든, 순간. 그렇지? 근데 쌤은 이걸 잘 알고 있어. 60도가 3분의 파이라는 걸 잘 알고 있거든. 곱하기 얼마 해버릴까? 2 해버리면 된다고. 얘는 3분의 2파이. 약간 뇌조르게 해줄까? 315도. 이게 몇 파이냐? 내철 세게 오지, 그지? 응, 세게 오거든. 어떻게 해야 돼? 갑자기 쌤 180도가 파이 라디안인 거야. 이것만 알고 있는 사람들은 좀 약간 머리가 아플 거야. 그치?
4분의 7파이?
오, 머리 좋네. 얘는 45 곱하기 뭐야? 7이지. 45도는 4분의 파이니까 4분의 파이 곱하기 7이라 가지고 얘는 4분의 7파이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야 된다. 근데 이것까지 하면 약간 too much일 수도 있는데, 이거 약간 too much일 수도 있는데, 뭐 정 모르겠으면 이거 15의 배수인 건 니들 눈에 보이잖아. 그치? 근데 뭐 이건 모르겠다. 니들 알아서 하라고. <laughs> 이게 바꾸는 건데, 내가 호도법에서 60분 바꾸는 거 그렇게 안 어렵다 했지. 야, 이러면 돼. 야, 만약에 2분, 아니 뭐 아까 혜성이 좋아하는 숫자.
73이요.
아니 그래. 반영은 할게. <laughs> 뭐 이런 게 있다라고 진짜. 순간 어지럽네 진짜. 이거 만약에 내가 만약에 60분 바꾸고 싶어. 파이는 몇 도였지?
파이 180도.
180도니까 그냥 이래버리면 돼. 날리고 날려가 60도겠지? 60 곱하기 7이니까 얼마?
420.
이거 바꾸는 건 전혀 어려운 내용이 아니겠지. 그치? 이건 딱히 외울 것도 없고 그냥 받아들이면 됩니다.